여기서 에이엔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 몇 개 있냐고 묻는 거고, 비엔은 그때 성냥개비 몇 개 썼니? 묻는 거다. 자, 일 단계에서 정삼각형 한 개 있지? 이 단계, 이 단계에서 정삼각형 몇 개 있노? 네 개라고 하지 말고 일 플러스 삼 개요. 요게 요거니까 한 개에서 세 개가 추가된 거야. 그럼 삼 단계에서는 한 개, 세 개 추가된 거에다가 몇 개 추가된 대로? 다섯 개 추가되면 돼. 아, n번째는 그러면 n번째. n번째 삼각형 몇 개 있겠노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마지막 뭐 있겠노? 이엔 빼기 일 있다고. 이엔 빼기 일. 홀수 합이죠. 홀수 n개 합. 됐나? 자, 그리고 수열 홀수 n개 합은 뭐랬노? n제곱이면 n제곱. 외우세요. 홀수 n개 합은 n제곱. 따라서 에이엔이 n제곱이야. 여기 n제곱이라고. 아이고, 이 차네. 그럼 분자도 이 차여야 돼. 분자 성냥개비 몇 개 샀냐 묻는 거니까. 자, 다시. 첫 번째 성냥개비 몇 개 샀노? 세 개. 두 번째는 세 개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 추가했지. 됐나? 세 개에다가 여섯 개 추가했는 거 요까지 이제 맞지? 거기다 몇 개 추가, 몇 개 추가했나 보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와, 규칙 나왔네. 뭐고? 삼의 배수 n개 더한 거겠지? 삼, 육, 구. 마지막에 삼 엔. 요건 어떻게 하면 되노? 삼으로 묶어내고 이분의 n에 n 더하기 일 하면 되겠지? 삼에 이분의 n에 n 더하기 일. 이렇게 하면 분자도 이 차 함수. 에이엔분의 이비엔이니까 n제곱분의 이비엔 하면 삼 엔 엔 더하기 일의 극한값. 답은 삼입니다.